너도 책 같아. 이따금 사람을 만나면 그렇게 말하고 싶은 때가 있다. 당신은 책이다. 책꽂이에 빽빽하게 꽂혀있는 그런 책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근사한 책. 책은 걸어다니니까 책이다. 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사람이 책 같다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의 글을 읽다보면 정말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종이책을 읽는 것에만 집중했을까요? 책 속에만 진리가 있다는 듯이 종이책을 읽을 시간에 그리운 사람에게 전화를 하고 얼굴 맞대며 서로 책을 읽자고 합니다. 책을 못 읽어 문맹이 아니라 사람을 못 읽어서 문맹이랍니다. 오늘은 그를 만나서 내가 책이 되고 내가 책이 되는 순간이 되고 싶습니다. 천안수필문학회에서 펴낸 올해의 책 쥐다래에서 뽑았습니다. 걸어다니는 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사람이 너무 책 같을 때가 있었다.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보면 걸어다니는 책 같다. 자코메티의 조각도 그래서 너무 책 같다. 어떨 때는 미친 듯이 책이 되고 싶어 자코메티 조각상처럼 종로거리를 걷기도 했다. 종로 서적에서 흥인지문이라는 현판이 달려있는 동대문까지. 다시 동대문에서 눈도장 찍고 종로 서적까지 도돌이표처럼 반복해서 걸었다. 그러면 나도 한 권의 책 같았다. 책처럼 걸으면서 사방으로 걸어다니는 세상의 책들을 구경했다. 저 표정 좀 봐. 어쩌면 저렇게 자유로울까? 옷 입은 것들 좀 봐. 머리 모양은 또 어떻고? 저렇게 자유로워도 될까? 걸음걸이는 또 왜 저래? 서점에 빽빽하게 꽂혀있는 불쌍한 책들보다 자유롭게 걸어다니는 책들이 더 좋았다.
그러다 어느 날 한 무리의 책들이 무섭게 도로를 질주했다. 그 뒤를 방망이를 든 전경들이 쫓아갔다. 여기저기 최루탄이 터졌다. 내 발밑에도 최루탄이 터져서 발목 외측 상과를 때렸다. 끌려가던 책들이 비명을 질렀다. 비겁해진 나는 도망쳤다. 다행히 잡히지 않았다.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책들은 잡혀갔지만 나는 잡히지 않았다. 그 대신 도서관에 숨어 책을 읽었다. 졸업 후 책 만드는 기술자가 되었다. 책들이 계속 잡혀가는데도 외면했다. 책이 되고 싶었지만 그럴수록 책 속에 꼭꼭 숨었다. 빽빽하게 숲이 되어 울창한 책의 숲으로. 가끔 이런 생각을 했다. 세상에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는데 나는 왜 종이책을 만드는 일을 하게 된 걸까? 나의 무지가, 비겁이 선택한 직업이었다. 나는 책이 되고 싶었지만 그저 도끼로 나무를 베어낼 줄밖에 모르는 나무꾼이었다. 억수로 취한 술자리 때 들은 이야기라 가물가물거리는 기억인데 누군가 나무꾼 이야기를 했다. 나무꾼이 산에 너무 많은 나무를 베어버리는 바람에 산신령이 노해서 고자로 만들어버렸대. 그래서 나무꾼 치고 고자 아닌 사람이 없었대. 야, 그렇다면 우리 같은 출판쟁이들은 고자 아닌 사람 없겠다. 너 그래도 책 만들래? 고자가 되면서까지 만들어야 하는 책은 있고? 거기까지 듣고 의식이 끊어졌다. 목소리만 기억에 남고 목소리 주인공은 기억에 남아있지 않았다. 어쩌면 너무 아픈 기억이어서 유전자 가위처럼 스스로 기억들을 가위질했는지도 모른다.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지만 내 자아는 늘 비겁했으니까. 사마천은 황제의 심기를 건드린 죄로 궁형에 처해졌다. 그는 나무꾼처럼 고자가 됐지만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책인 사기라는 책을 만들었다. 혹자는 그가 궁형이라는 치욕을 겪었기 때문에 사기라는 위대한 책이 나올 수 있었다고 한다. 사기가 태어나기 위해 사마천의 성기가 황제에게 제물로 바쳐졌다는 의미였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사마천은 고고한 책이 되었다.
사마천만 생각하면 아프다. 걸어다니는 책들은 아프다. 사람이 책 같을수록 아프다. 한 권의 책을 읽는 것보다 한 권의 사람을 읽을 때 내가 만들어진다. 쓰레기 같은 사람으로 낙인 찍힌 책이 내뱉는 엑스엑스라는 욕 한마디는 너무도 많은 언어들이 함축되어 있어 당혹스럽다. 그러니 책 한 권 읽을 시간에 사람 한 권 읽는 게 더 낫다는 생각까지 든다. 한 권의 사람을 읽는다는 것은 괴로운 일이다. 너를 읽으면 내가 보이고 나를 읽으면 내가 보여서 그렇다. 다들 그렇게들 읽고 읽힌다. 그런데 이 명제는 참일까? 정말로 나를 읽으면 내가 보일까? 나를 읽을 수 있어야 비로소 내가 이해가 되는 것일까? 그게 참인 명제라면 우리가 이해했다고 믿는 것들은 이해가 아니라 오해일 수도 있지 않을까? 나라는 너, 혹은 너라는 나. 사람과 사람 사이는 교통정리는 되지 않는다. 교차로에 들어서면 눈치껏 양보하고 덤벼들면서 빠져나와야 한다. 이런 책들도 있었다. 오래된 기억들이 활자처럼 문을 여닫고 드나들기도 한다. 짜이젠. 이 말과 함께 문을 닫고 사라진 영화 속 그녀의 뒷모습. 영화 제목은 기억나지 않고 오직 그 장면만 오랫동안 내 기억 속에 남아있다. 맙소사, 짜이지엔이라니. 무슨 작별 인사가 저럴까. 삶의 재난성을 암시하는 것 같아 심장이 아파오는 그 인사. 안녕이라는 우리말보다 왜 짜이지엔이 더 아프냐고? 그것도 사람이 너무 책 같아서 그런 것이었다. 광화문 교보를 걷다가 처음으로 발견된 문구가 거대한 고인돌 같은 화강석에 새겨져 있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이 문구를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나온다. 이 문구가 돌로 아로새겨질 정도로 가치가 있었던가? 무릎을 칠 정도였던가? 돌에게 미안하지는 않았을까? 책이 정말로 사람을 만들었던가? 책과 함께 구덩이에 묻혀 죽어간 선비들로 인해 만들어지고 또 만들어졌다는 책. 그 귀한 책들은 더 이상 대접을 받지 못하고 사라져버린 지 오래가 아니었던가.
책 한 줄 읽을 시간에 그리운 사람에게 전화를 걸자. 스타벅스에서 각자 취향의 커피 한 잔을 시키고 얼굴 맞대고 독서를 하자. 감동 없는 독서는 그만두고 살아있는 눈빛으로 독서하자. 사람을 읽을 수 있어야 한다. 책을 못 읽어 문맹이 아니라 사람을 못 읽어서 문맹이다. 국어책처럼 술술 읽혀지지는 않더라도 자꾸 읽다 보면 사람도 국어책이 될 날이 올 거라고 믿자. 이 말이 터무니없어 보여도 영혼 없는 독서보다는 나을 것이다. 책만 귀중하게 여겼습니다. 이제는 저도 사람을 읽고 싶습니다. 자주 만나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작가의 글을 읽다가 드는 생각입니다. 창밖으로 눈을 돌립니다. 날이 화창해서 나가야겠습니다. 책을 만나러. 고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